안녕하세요. 넬 티처입니다. 오늘은 이중글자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. 이중글자란 두 개 이상의 철자 표기를 하나의 소리로 표현하는 것이란 것을 기억하시고요. 오늘의 이중글자는 DJ, 지엠입니다. 디제이를 발음 기호로 나타내면 J인데요. 단어의 중간에 주로 옵니다. D와 J가 붙으면 J 소리만 나게 됩니다. 제가 예를 천천히 읽어 드릴 테니 한번 듣고 따라해 보세요. Edge, judge, fudge, badge, adjoin, adjust. 지엠은 주로 단어의 가장 마지막에 나옵니다. G와 M이 붙으면 M 소리만 나게 됩니다. 제가 예를 천천히 읽어 드릴 테니 한번 듣고 따라해 보세요. Phlegm, paradigm, diaphragm. 정말 잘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See ya later. A.